우리의 생각을 전달할 수 있는 수단, 우리의 감정과 정서를 표현할 수 있는 수단, 바로 국어. 당신은 국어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리말과 우리 문학을 연구합니다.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는 1954년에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어의 아름다움과 한국 문학의 아름다움에 대한 깊은 연구를 바탕으로 미래 사회 한국학의 중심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학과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는 인문학의 기초이자 한국학의 원조라는 자긍심을 바탕으로 한국인의 정체성과 미학을 탐구하며 학술 연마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국어 자체가 이제 저희한테 굉장히 가깝고 많이 쓰이는 학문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정의를 물어보면 국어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깊게 공부해보고 싶어서 이 국어국문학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학과에 입학하게 되면 학년에 따라 아주 다양한 교과목을 학습하게 되는데, 1학년의 경우 대체로 계열기초 과목이라고 해서 국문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익혀야 될 아주 기본적인 사항들을 익히게 되고, 2학년부터는 이 각 전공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을 배우게 됩니다. 3학년 때부터 이제 개별적으로 조금 더 심화된 예를 들어서 문학사라든가 아니면 이 비평론이라든가 하는 과목들을 배워서 4학년 가서는 이 심화된 전공들의 가장 마지막 부분을 완성하게 됩니다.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는 수업 외 정기적인 학술 동아리 모임을 통해 부원들끼리의 의견을 공유, 능률적인 학술 동아리 모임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고전문학부가 주로 배우고 있는 게 삼국유사입니다. 근데 이 삼국유사가 역사적인 사실을 많이 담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이런 고전적인 장소에 많이 가서 직접 이제 경험해보고 느껴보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현대문학부는 이제 매주 시와 소설을 번갈아 가면서 발제를 하고 그 발제한 내용을 토대로 토론을 진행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현대문학부에 있으면은 평이나 이렇게 비평문을 작성을 해보면서 좀 더 글 쓰는 실력이 향상이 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학부는 크게 문법론과 화용론을 중심으로 발제자가 발제를 하면 조원들이 함께 토론하고 질문하면서 사고를 확장시키는 과정을 함께 습득합니다.
학술제가 우리 국문과에서 큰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 세 가지 동아리 모임들이 그동안에 연구하고 발표하고 정리한 내용들을 그때 논문 형식으로 발표를 합니다. 국어국문학에 대한 능력을 함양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어국문학과에서는 정기적으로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산업체의 감독과 더불어 학교에서 배운 것과 현장 경험을 통합하고 활용하며 응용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현장에 가면은 실제로 그 지역 사람들하고 이제 녹취도 하고 또 일상적인 대화도 하면서 강의 시간에서 배우지 못했던 현장감 있는 지식들을 알게 되고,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졸업생들은 다른 학과에 비해 진로의 선택의 폭이 넓고 또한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학생들이 계속 공부를 하게 된다면 대학원을 진학해서 교수 요원이 되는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국가기관이나 대학의 연구원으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출판사 혹은 잡지사 혹은 언론사의 기자 아니면 이제 에디터로 활동할 수도 있고요.
고전문학부 활동을 하면서 세미나나 답사 같은 것들을 참여하면서 많은 관심을 쌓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현재는 대학원에서 고전문학 한시 전공을 하고 있고요. 뭐 한문 번역이라던가 아니면 고전문학 연구에 관심을 가지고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책 읽는 걸 좋아하는 학생이나 아니면 글쓰기를 즐기는 학생들은 국어국문학과에 와서 공부를 한다면 더 많은 공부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어의 우수성과
한국 문학의 아름다움을 연구하는
우리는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입니다.
우리는 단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입니다.